오씨, 저거 뭐야?
지난번에 저는 Faceless Wanderer라고 하는 괴물에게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반갑소.
그리고 스플릿이라고 하는 스티브를 닮은 괴물에게 쫓기고 또 쫓겼습니다.
못 떴다. 가자 친구들, 동지들이여. 자, 이제 가는 거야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자, 너 새끼 죽이면 돼. 알았어. 새끼 살벌한 거 봐라 와꾸. 가자. Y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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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얘들아 왜 안 죽이니? 오. 껴 이 새끼. 죽이라고. 오, 늑대 죽었어. 제발. 오, 늑대 다 죽었어. 씨. 오, 갔어? 야, 늑대 다 죽었어. 존나 무서운데? 이걸 계속 버틴다고? 일단 목표, 화살을 겁나 만든다. 화살을 겁나 만들거나 무한화를 만들거나 금을 겁나 캐자. 그래서 황금 사과를 겁나 만드는 거야. 니들 뭐하냐? 오! 오우씨, 조질 뻔.
안녕하세요.
What the hell?
여기 있네? 반갑소. 으. 오! 으. 어디 때려야 돼, 얘는? 튀어, 튀어, 그냥. 아니, 얘는 안 맞아, 무슨. 이씨. 또 나왔네, 이 새끼. 얘는 그냥 냅두자. 자꾸 살벌한 거 봐라, 이씨. 그럼 가주면 안 돼? 나 스티브 잡고 싶어. 아, 얘 좀 그만 나와, 좀. 징그러 죽겠어, 진짜. 와, 이씨, 저거는 살벌하네. 여긴 또 뭐야? 얘는 또 뭔데? 어이구, 어이구. 쟤들은 못 잡겠고 스티브 한 마리만 잡자. 오이씨, 깜짝아, 이씨. 얘는 좀 그만 나와. 맞지도 않는 거 저거. 못 떴다. 쉣. 일로와. 보트에 태울까? 일로와, 이 자식아. 어? 없어졌어. 어디 갔지? 저거 맞지? 오! 잠시만! 오, 이씨. 새로운 거야. 밀치기. 밀치기, 밀치기. 밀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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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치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밀치기, 밀치기, 도망치고, 밀치기. 어? 없어졌어. 야, 이제 좀 된다? 죽을락 하니까 도망가는 거 진짜 개 씨 짜증나네. 죽일 수 있었는데, 그죠? 이거 잡겠는데? 나 너무 세졌어? 오케이. 다음날에 나오면 진짜 잡는다, 너.
어씨, creeper 이씨. 좀 죽어라. 오씨, 터질까봐 무서워. 어? 너 뒤에 저거 뭐야? 기다려봐. 일로와. 너 결판 지으러 왔다. 일로와. Come on, baby. My baby. Come on, baby. Come on, 보트에 타, baby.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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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에 타봐. Baby. 일로와, baby. 왜 안 맞냐? 이야, 드디어 방법을 찾았다. 오! 잡았다. 오, 잡았다. 흐흐. 황금사과 없어도 되네. 뭐 줬냐? 어? 마법이 부여된 황금사과? Yummy. Yummy. 와, 이거 아니네. 마, 이거 아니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